샬롬, 반갑습니다. 선명한 심리상담티비의 이선명 심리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저희 카페에서 아주 대박이 난 팥스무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컵빙수인데요. 어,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아서 일 인 일 빙수를 어, 이렇게 전파 없이 먹기 위해서 단독으로 혼자 즐길 수 있는 그런 빙수를 만들었고, 또 스무디라고 붙인, 팥스무디라고 이름을 붙인 이유는 간단합니다. 어, 무엇보다 어, 이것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어, 팥빙수의 형태를 띠고 있지만 스무디의 어, 방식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이니까요. 그렇게 이해를 해줬으면 하고요. 오늘은 어, 얼마 전에도 솔드 아웃이 됐지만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어서 굉장히 뿌듯하지만 또 아직 잘 모르는 분들도 있고 해서 이걸 찍어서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또 함께 즐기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오늘 팥스무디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네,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어, 비주얼이 보이시나요? 어, 팥스무디는 어, 팥빙수하고 스무디하고 중간 정도 되는데 먹어보시면 굉장히 맛있어요. 네, 진짜로요. 어우, 달고 고소하고 또 남녀노소 상관없이 즐길 수 있고 여름이라서 정말 맛이 좋습니다. 그래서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고요. 무엇보다 포스트 코로나라고 하는 이 시기에 혼자서 즐기는 일 인 일 빙수, 네, 대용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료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